자, 숫자 바꾸기 풀이하겠습니다. 자, 다음과 같이 지금 A가 제일 크고요. B, C, D 다음의 순으로 이제 크기가 나와 있고, 자, 이것을 이용하여 다음 부등식이 성립함을 증명을 하여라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음, 어떻게 진행을 해볼까요? 어, 다 넘겨볼게요. 자, 한번 다 넘겨서 그러면은 자, 마이너스 비디 영보다 크다, 이렇게 되겠죠? 어, 근데 좌변 보시면 지금 하나, 둘, 셋, 네 개니까 둘둘로 찢어서 어, 인수분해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요거랑 어떻게, 요거랑 한번 묶어볼게요. A로 묶어주시면 B 마이너스 C가 되겠죠. 그 다음에 얘랑 얘랑 D로 묶이죠. 어, D로 묶이는데 마이너스까지 묶어내 볼게요. 마이너스 D로 묶어주시게 되면 B 마이너스 C 이렇게 묶이겠습니다. 자, 그렇게 되면 B 마이너스 C, B 마이너스 C 공통인수 있으니까 묶어주시게 되면 괄호 안으로 A 마이너스 D가 들어가겠고, 자, 이렇게 바뀌겠죠. 어, 그러니까 이 식이랑 이 식은 지금 같은 식입니다. 이게 쭉 내려왔으니까, 어, 그러면은 얘가 성립함을 보이라 라는 거랑 똑같은 내용이 되겠고, 그럼 보시면은, 자, B가 커요, C가 커요? 지금 B가 크거든요. 그러니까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면 이게 플러스가 되겠죠. 얘도 마찬가지예요. A가 더 크고 D가 작으니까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주시면 플러스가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얘도 플러스고 얘도 플러스니까 영보다 크다. 예, 성립함을 다음과 같이 보일 수가 있겠습니다.